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우리 김민전 그 교수님이 그러니까 이번에 비례대표로 아, 국힘당에서 당선된 분입니다. 지난번에 그 김건희 특검이 나왔을 때 김정숙과 김용현도 같이 특검하자, 공동 특검하자로 과감하게 말을 하면서 지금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번 이천이십일, 이천이십 년 그 이십일 대 국회의원 그 선거가 부정선거라고 어, 주장도 어, 한 분입니다, 이분이. 그러니까 나름대로 어, 올바른 얘기만 하고 있다, 이렇게 뭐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강적들에 많이 출연해가지고 어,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 옹호했다. 막 그런 점으로 저는 이번에 비례대표를 어, 친윤의 한 몫으로 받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 김민전 씨 한번 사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전 씨, 김민전 씨 사주 보면요, 을사년 신사월 계해일 갑인시입니다. 그렇죠? 을사년 신사월 계해일 갑인시. 사주를 볼 때 항상 어떻게 본다? 월지를 본다. 그래서 사화 월지가 조후로는 여름입니다. 여름. 그래서 금수가 용신이고, 그 억부법 본다면은 계수가 신약한 겁니다. 그렇죠? 어, 계수가 이렇게 있는데 신은 갑인시고 사사니까 계수 신약이다. 그래서 또 억부로도, 억부로도 또 금수가 용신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늘 주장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당선되는 데는 개인의 사주로 당선되는 것이 아니다. 바로 물상으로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물상은 뭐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 옹호함으로써 비례대표의 한 자리를 차지하지 않았겠느냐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원래 이 비례대표라는 자리가 선거로 나가서 이길 수는 없지만 정권 운영에, 정국 운영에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 넘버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정화대운인데, 원래 정화대운이면요, 정신충이라 해서 용신이 깨지는 그런 안 좋은 운인 거예요. 그리고 올해가 갑진년이니까 역시 계수신약사주한테는 상극이다, 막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철저하게 국회의원 당선은 사주랑 다르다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이것을 잘못 생각을 해서 아, 내 운이 좋으니까 당, 당선된다. 아니다, 이 얘기예요. 아니다. 음. 그래서 음, 누가 당선되고 어떻게 할 거냐는 일단 그 사주 플러스에서 어, 그 상황을 면밀하게 분석해야겠다. 다시 말해서 국운도 봐야 되고 현재 여론의 향배도 봐야겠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거는 지금 국힘당 당선인 중에서 또는 국힘위원회에서 김민전 씨보다 여러분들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자, 한동훈 전 위원장이 어떻게 해서 대권 후보가 되었느냐, 어떻게 해서 대통령 후보로서 가장 유력시 되고 있느냐 라고 본다면, 그리고 총선 패배 이후에도 여러분들 국힘당 내에서 지지율이 사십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한동훈 전 장관하고 이렇게 사주 풀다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 좌파다 어쩌다 이렇게 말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그건 다 공년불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가 누구를 향해서 대적을 하고 있느냐, 바로 이재명을 향해서 대척점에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이 꼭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한동훈이가 좌파다 뭐다 난 진실은 모르겠어요. 내 개인적으로는 좌파 아니라고 보는데, 왜냐면 한동훈 티비에서 보면요, 그 박정희 전 대통령의 업적을 수시로 어, 그 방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제 기억에는. 그래서 좌파가 아니다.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젊은 사람의 어떤 시각이다. 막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 뭐 좌파 우파 막 이렇게 여러분들 얘기하는 분들 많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 누가 적이냐, 우리 적. 우리의 적은 이재명이라는 사실 여러분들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렇고 그 다음에 한동훈 전 장관 다음에 떠오르는 이유는 누구다? 바로 김민전이라는 겁니다. 김민전 국회의원. 지금 그 제가 참 놀라운 현상이 뭐냐면은 그 나경원 씨나 이언주나 뭐 기타 등의 여성 국회의원들 보면요, 이 계수일간이 상당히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계수일간이. 음. 자, 우리 김민전 의원의 운은 참 당선되기 어려운 운인데, 그쵸? 어, 근데도 불구하고 국회의원이 되었다라는 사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면서 이 사주 한번 제가 풀어볼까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것이 하늘이고 천간이고 얘가, 얘가 땅이고요. 얘가 지지입니다. 그러면 하늘, 땅 또 남았죠? 인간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걸 삼원이랍니다. 역학에서는 천간, 지지, 지장간, 하늘, 땅, 인간. 그래서 삼원이 남아있는데, 삼원인데, 삼원에서 인간이 남아있는데 어디 있느냐? 인간이 땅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인간이. 그래서 인목은 무병갑이라는 인간이 살고 있고, 그렇죠? 해는 무갑인임이라는 또 인간이 살고 있고, 다 산은 무경병이라는 인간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무경병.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이 네 땅에서 공통적으로 살고 있는 인간이 누구냐? 바로 무토라는 거예요. 무토, 무토, 무토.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거는 계수는요, 계수는 무토를 만나면은 합을 치는 거예요. 무조건. 근데 숨어있는 인간과, 인간과 계수가, 천간의 계수가 합을 친다는 것보다 바로 암합인 거예요. 암합. 합은요, 여러분들 명합이 있고 암합이 있는 거예요. 명합과 암합이 있다. 지장간과 합을 치는 건 암합입니다, 여러분들. 암합은요, 그 누구도 깨뜨릴 수가 없어요. 근데 지지 밑에 지장간에 다 무토가 있다는 건 그만큼 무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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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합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그런 대로 정의로운 인물이라 할 수 있어요. 정의로운 인물이다. 이, 이, 이런, 이런 그 계수와 무기합, 암합과 비슷한 게 누구다? 바로 기토일간이, 기토일간이 암합으로, 무, 암합으로, 암합으로 갑목이 숨어있을 때 바로 갑기합으로 암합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김민전 씨는 무기합으로 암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글자 다 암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른 말을 안 하고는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건 이 사람의 기질인 거예요. 기질. 음. 그리고 권력지향적이다. 출세지향적이라는 걸 여러분들 알 수 있습니다. 김민전 씨의 과거 양력을 보면은 안철수의 공동선대 뭐 그쪽도 했었고 등등 해서 늘 정치적인 야망이 숨, 숨어 있었다. 아니면 타올랐다고 봐도 무난한데 이번에 처음으로 국회의원 배지를 단 겁니다. 자, 여기서 특징이 뭐냐면요. 어, 저는 시가 이제 이분이 갑인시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갑인시일 거다. 그리고 그 말이 뭐냐면요. 이게 수세공 쭉 빠지니까 계수가 상관을 보고 쭉 빠지면요, 위아래가 없는 거예요. 할 말 다 하는 거예요. 할 말 다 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떤 상황을 보고 입이 간지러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속으로 숨기지 못하고 반드시 어떻게 한다? 배출한다라는 거예요. 수생목으로. 그래서 야무진 말을 한다. 이렇게 봐야 돼요. 사주원기에서도 그런데 올해, 올해 운 자체가 갑진 아닙니까? 갑진. 그러니까 똑같이 갑목이 또 왔어요. 그러니까 보다 말이 매섭다. 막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말이 매섭다. 김민전 씨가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바람에 이준석이가 엄청 미워했는데 거기에 굴하지 않고 항상 맞섰고, 하태경이라는 인물이 또 김민전 씨를 뭐라 뭐라 했는데 여기에도 굴하지 않고 맞선 사람이 바로 이 김민전 씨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민전 씨의 쭉 양력을 보시면은 음, 어떤 상황에도 맞섰다, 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요, 제가 볼 때는 어, 장래가 촉망되는 정치인의 자질을 가졌다, 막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과거부터 활동을 했었는데, 다만 이렇게 술이 오면서 어, 사술로 해서 뭔가 조금 버거웠다라는 거예요, 출세하기가. 이 차라리 사이줄 깨진 게 아니고요. 사술이 오니까 약간 정서적으로 또는 어떤 신경, 신경적으로 해서 어, 사술이 규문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거리적건 일이 많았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제 정화로 가면서, 그러니까 자, 정화도 용신이가 나쁜 것 같지만 실제로 더 나쁜 건 뭐다? 사술이라는 거예요. 사술, 사술, 축술미 사술. 어. 사술을 벗어남으로써 운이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운에 관계없다는 거예요. 당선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 솔직히 국힘당에서 이 김민전 의원보다 더 시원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 김민전 씨가 앞으로도 어, 권력을 잡을 수 있는, 또는 권력을 또 어, 휘두를 수 있는 막 그런 자리에 가서 조금 더 정의롭게 더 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요. 뭐, 어, 굳이 역학적으로 안 되면요, 어, 정치를 떠나서 인간 김민전을 굳이 역학적으로 못 내면은 남편과에서 사이는 이렇게 썩 좋지 않을 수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